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도함수와 이계도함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함수가 바로 뭐냐면은, 자, 함수 fx의 도함수를 우리가 f의 prime x라고 하거든? prime x. 이 친구는 바로 뭐냐면은 함수값의 변화율을 말해. 함수값의 변화율. 다른 말로 원래 함수를 한번 미분한 것을 바로 함수 fx의 도함수다라고 합니다. 자, 도함수를 갖다 구하는 이유가 다른 말로 뭐죠? 바로 접선의 기울기. 다른 말로 즉 이 fx 위의 점, 다른 말로 x, fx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갖다 구하기 위함인데요. 그거 말고도 이유가 하나 더 있어. 다른 말로 극대, 극소 파악 뿐만 아니라 또 함수의 증가, 감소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도함수를 체크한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f'x가 0보다 크다라고 한다라면은 그때 이 함수 fx는 증가한다라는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는 f'x가 0보다 작을 경우에는 함수 fx는 감소한다가 된 거예요. 자, 이건 뭔 말이냐는데, 자, 여기서 도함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를 갖다 구할 때 사용된다고 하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곡선이 있습니다. y equal fx다라고 하자. 자, 근데 여기서 여기 여점 보이지? 여점. 그랬었을 때 이렇게 접선을 그었습니다. 자, 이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인 건 이해되죠? 여러분들 중학교 그 1차 함수 배웠을 거 아닙니까? 기울기가 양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아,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바로 이 기울기가 양수인데 얘가 접선의 기울기잖아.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니까 아, 위로 올라가겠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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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울기가 양수가 되긴 하는데 이렇게 접하면서 접하면서 기울기가 양수가 됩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 함수 fx는 증가함수가 된다고 하는 거죠. 자, 다음 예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한 이런 그래프입니다. 너무 대충 그렸나? 이렇게 y는 fx다 라고 하자. 자, 이번에는 바로 여기 점 보이죠? 여점. 여점에서의 접선을 한번 꺼볼까요? 요렇게. 자, 여 친구는 바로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죠. 아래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잖아. 자, 여 친구는 이 경로를 따라서 접선을 계속 그어보면은 바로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그치? 계속 기울기가 마이너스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면은 아, 감소함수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야. 접선의 기울기, 즉 도함수 가지고 우리는 증가하거나 감소함을 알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이계도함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계도함수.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함수 fx의 이계도함수. 이 친구는 f의 double prime x라고 하거든. 2 prime이라고 그래. 2 prime. 자, 함수 fx의 도함수가 f prime x인데 이 친구는 함수값의 변화율이야. 근데 함수 fx의 이계도함수 f의 double prime x는 다른 말로 도함수를 한번 미분한 것을 말해. 다른 말로 도함수의 변화율이라고 해서, 근데 도함수가 뭐야? 기울기지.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기울기의 변화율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습니다. 기울기의 변화율. 자, 이 기울기의 변화율은 다른 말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계도함수를 우리가 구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계도함수 f double prime x가 만약에 0보다 크다라면은 바로 아래로 볼록이라고 그래. 아래로 볼록. 자, 이거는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점 증가한다라는 뜻이야. 다른 말로 급해진다라고 하는 거지. 경사가 급해진다. 자, 그 다음에 f의 double prime x가 0보다 작대. 그럼 이 친구는 위로 볼록이 되는 거거든. 위로 볼록. 자, 이 친구는 접선의 기울기가 점점 감소한다라는 뜻이고 경사가 완만해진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알아도. 자, 이건 뭔 말이냐는데 예를 들면 한번 볼까요? 요렇게 생긴 놈이랑 그 다음에는 또 요렇게 생긴 놈이랑 뭐 요렇게 생긴 놈이랑 요렇게 생긴 놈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y equal fx, y equal fx, y equal fx, y equal fx다 라고 한번 해보자. 자, 이 친구는 바로 접선 한번 꺼볼까? 자, 이렇게 껐어. 여기서는 가파른데 그럼 여기서는 완만해졌지. 급해졌다가 완만해진 거야. 자, 이거의 경우에는 바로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인데 이계 도함수의 부호는 급해졌다가 완만해져서 경사가 점점 점점 완만해지죠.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하기 때문에 f double prime x가 0보다 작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거는 이렇게 끄었다가 이렇게 끄어졌어. 그렇지? 자, 이 친구의 경우에는 f의 prime x가 일단은 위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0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f의 double prime x가 어떻게 될까? 기울기가 점점 점점 경사가 급해지기 때문에 0보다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이렇게 잡는 기다. 자, 다음 세 번째 거 한번 볼까요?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는 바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급해지게 됩니다. 이게 아래로 급해지게 되기 때문에 자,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죠. 그렇기 때문에 f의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이기 때문에 f의 prime x가 일단 음수가 되겠고요. 그럼 f의 double prime x는 이게 기울기가 대수적으로 감소하게 됩니다. 대수적으로 감소하는데 부호가 음수인 상태에서 기울기가 가팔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뭐 마이너스 2에서 뭐 마이너스 5로 줄어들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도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f double prime이 음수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 네 번째 거 한번 볼까요? 네 번째 거의 경우에는 기울기가 급했다가 갑자기 또 완만해진 형태라 보시면 돼요. 기울기가 급했다가 완만해진다. 자, 이럴 경우에는 f의 prime x가 점점 점점 음수인 상태를 유지를 하죠. 근데 double prime x가 어떻게 된다고 하는 거야? double prime x가 얘는 마이너스 5에서 뭐 마이너스 3으로 증가했다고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double prime은 대수적으로 증가를 한다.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된 거죠. 뭐 대충 이런 느낌이야. 알겠지? 자, 다음은 변곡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변곡점 보겠습니다. 이것도 알아둬야 돼. 변곡점.
자, 이 친구는 볼록성의 방향이 바뀌는 지점을 말합니다. 다른 말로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해지는 지점 또는 아래로 볼록했다가 위로 볼록해지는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변곡점의 특징 한번 보겠습니다. 다른 말로 f double prime x가 x equal c 부근에서 연속이라고 할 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의 prime c equal 0이면서도 그 f double prime c가 0보다 크다이면 바로 fc는 극소값을 말합니다. 그럼 f prime의 c가 0이면서도 f double prime c가 0보다 작다이면 fc는 극대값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계도함수로는 변곡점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변곡점이 또 기하학적으로 서술 한번 해보자면은 이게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해지는 지점 변곡점이라거든. 예를 들면은 대충 이런 그래프가 있다고 한번 해볼까? 자, 여기가 다른 말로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자, 그러면서 기울기가 점점 점점 증가했다가 어떤 임계점에 이렇게 도달을 하게 되겠고요. 임계점에 대충 이렇게 하자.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그쵸? 자, 그러면은 이 변곡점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한번 보자. 자, 왼쪽의 경우에는 다른 말로 뭐야? F에 얘는 기울기가 점점점 가파라지지. F의 prime X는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지만 F의 double prime X 어떻게 될까? 기울기가 점점점 가파라지기 때문에 이게 도함수도 역시 양수가 됩니다. 그럼 오른쪽 거 한번 볼까요? 오른쪽 거의 경우에는 변곡점을 지나고 자, 기울기가 점점점 완만해지지. 자, 이 친구도 역시 F의 prime X는 양수가 됨을 맞는데 왜? 증가하니까. 근데 F의 double prime X가 바로 기울기가 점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음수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즉, 이렇게 double prime이 양수가 됐다가 음수가 된 지점 또는 double prime이 음수가 됐다가 양수가 된 지점을 변곡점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거야. 변곡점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X축이 있죠? 그러면은 뭐 y equal f의 double prime x라고 한번 해볼까요? F의 double prime x. 그랬었을 때 A라고 잡겠습니다. 그럼 얘 친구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점점 점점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자, 이거의 경우에는 바로 어떻게 그려질 수가 있냐. 자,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뭐야, 아래 볼록이 아니라 위로 볼록이 돼야 되겠죠. 위로 볼록. 그럼 플러스는 아래 볼록이 되기 때문에 아래 볼록. 그래서 어떻게 놓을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야. 잡고 위로 볼록이죠. 자, 여기가 A 지점입니다. 그럼 여기를 변곡점이라고 할게요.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갖다 그려지다가 그럼 아래 볼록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그려질 수가 있겠네. 자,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다. 아래 볼록이니까 아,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지. 그러면서 접선 갖다 그어줄게. 자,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 수가 있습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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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쭉 이렇게 함수 fx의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하는 겁니다. 장하지? 자, 그 다음에는 이 기울기 같은 경우에는 도함수를 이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는 바로 도함수 가지고 따진 거지. 이계 도함수의 경우에는 아, 기울기의 변화율만 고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점점점 가팔라진다, 점점점 완만해진다 밖에 못 따집니다. 이계 도함수는 그냥 그 점만 일단 알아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자세한 거는 뭐 문제 풀면서 설명해 줄 거고, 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그 도함수의 의미가 바로 함수의 증가와 감소를 파악한다 이거랑, 그다음 이계 도함수의 의미에서 double prime은 기울기의 변화율을 일단 나타내는 거랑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는 변곡점이 뭔지를 일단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자, 변곡점은 뭐라고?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말해. 이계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극대, 극소 파악을 어떻게 했죠? 도함수 f'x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말하지. 다른 말로 변곡점에서 볼록성 파악은 바로 이계도함수 f double prime 의 부호가 바뀌는 지점을 갖다 보시면 됩니다. 사실 볼록성 파악이라고 하기보다는 변곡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지. 변곡점. 그래서 는 0 해놓고 양옆에 부호가 바뀌는지를 따지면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